네, 테슬라를 타고 나선 저가 더 좋은 남편이 됐죠. 어떻게 그렇게 됐냐고요? 예, 아내가 차를 좋아하는 것도 있지만 그거보다는 같이 쇼핑을 갈 때 그전에는 저가 너무 좀 힘들었어요. 왜냐면 아내는 이것저것 살 게 많으니까 뭐 많게는 세 시간, 네 시간 해야 되는데 저는 보통 한 시간이면 끝나죠. 차에 가서 좀 쉬고 싶은데 아주 덥고 오늘같이 습한 날은 에이씨를 계속 돌려야 되고 또 그 다음에 어, 좀 짜증이 나니까 이제 아내한테 빨리빨리 하라고 좀 얘기를 했었는데 테슬라 탄다, 산 다음부터는 그런 게 걱정이 없습니다. 오늘같이 아주 덥고 안 좋은 날도 이렇게 그늘을 찾으면 되죠. 그래서 그늘 안에 와서는 딱 여기로 가서 rest라는 버튼 딱 눌리면은 의자는 뒤로 쭉 넘어갑니다. 쭉 넘어가죠. 예, 이제는 낮잠 잘 준비가 된 겁니다. 네, 이렇게 하면 아주 편하게 와서 누워있죠. 여기서 한 시간도 잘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전에 사실 거의 한 시간 잡았는데 테슬라에서 제가 쓴 마일리지가 사 마일인가 오 마일밖에 안 돼요. 뭐 전혀 진짜 작은 양이죠. 그전엔 제가 그 휘발유 차를 탔을 때는 한 1시간 낮잠을 자봤는데 에이씨를 켜고 자니까 일단 좀 죄책감도 들고요. 또 휘발유도 많이 좀 쓰고 또 그 다음에 엔진 소리가 에이씨가 껐다 켰다 하면서 막 웽웽 막 이렇게 소리가 막 나니까 잠도 잘 못 잤는데 테슬라 시간 조용히 잠을 잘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어 이제 아내가 전화해서 쇼핑 끝났다고 하면은 그냥 앞에 가서 픽업하면 되죠. 차에서 낮잠 자러 가기 전에 꼭 핸드폰에서 이 climate 눌러주고 그 다음에 에이씨를 켜주면은 찬바람이 쫙 나오죠. 그러면 차에 가면 아주 시원하고 건조합니다. 낮잠 자기 딱 좋죠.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와우, 아주 시원합니다. 육십삼 춥네요. 온도 좀 올려놓고 낮잠 자야겠네요. 테슬라는 매연도 소리도 열도 없죠. 그렇기 때문에 아주 조용하게 혼자 잘 수 있습니다. 옆에 지나가는 사람도 어, 차가 에이씨가 켜져 있는지도 몰라요. 엔진이 켜져 있는지도 모르죠. 근데 항상 이렇게 베개를 차에 넣고 다니면 편안하게 한 시간 쉴 수 있습니다.